한때는 찜닭의 혁신이라 불리며 주목받았던 두찜. 광고 한 줄 없이도 100개 매장을 돌파하고 가맹비와 로열티를 모두 없앤 6무 정책으로 외식 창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었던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지금 그 찬란했던 성공 신화 뒤에서는 점주들의 집단 고발, 대규모 폐점, 국정감사까지 불려나간 본사 기영 F&B의 민낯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찜의 인기와 국내 프랜차이즈 시장을 뒤흔든 기영 F&B의 창업부터 갑질 논란까지 그 전 과정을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기영 F&B의 시작은 결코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은 2015년 12월 대구의 한 후미진 골목 C급 상권 단 15평짜리 매장에서 조용히 시작됐는데요. 창업자들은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성공하면 어디서든 가능하다. 그 말처럼 이들은 전통 찜닭 시장의 고정관념을 깨는 새로운 콘셉트를 들고 나옵니다. 이것이 두찜의 시작이었습니다. 바로 한 마리 가격에 두 마리 찜닭, 국내산 신선육과 특제 소스, 누구나 조리 가능한 간편 운영 시스템으로 단순화하여 요리 경험이 없는 사람도 쉽게 운영할 수 있게 만든 것이 차별점이었죠. 여기에 더해진 것은 바로 프랜차이즈 업계 최초로 도입된 6무 정책이었는데요. 기영 F&B는 가맹점주에게 교육비, 로열티, 광고 분담금, 재가맹비, 감리비까지 창업 시 부담이 되는 주요 비용 항목을 전면적으로 없앴습니다. 이러한 철학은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 2016년 2월부터 본격적인 가맹사업을 시작하자 단기간 100개 이상의 매장이 오픈되었습니다. 이후 2017년 8월 기영 F&B가 공식적으로 법인 설립을 하며 프랜차이즈 본사로서의 틀을 갖추기 시작하죠. 이 과정에서 이기영 회장과 강인규 대표는 본사 사무실도 없이 4개월간 자택에서 숙식하며 브랜드 시스템 정비와 전국 브랜드로의 도약을 준비합니다. 그들이 집중한 핵심은 바로 배달 시장에 최적화된 찜닭 브랜드를 만드는 것이었죠. 배달에 최적화된 포장 시스템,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표준화된 조리 매뉴얼, 그리고 적은 인원으로도 효율적으로 운영 가능한 소규모 인력 구조를 정립하며 브랜드 경쟁력을 높여갔고요. 결국 이 모든 전략은 맞아떨어졌고 출시 3년 만인 2020년에 가맹점 수 500개 돌파, 기영 F&B는 단숨에 연매출 1,000억 원 규모의 전국구 브랜드로 올라서게 됩니다. 먼저 매운 찜닭으로 탄탄한 입지를 다진 두찜 외에도 2020년에는 떡볶이 전문점 떡참을, 2022년에는 숯불 치킨 메뉴를 전면에 내세운 기영이숯불두마리치킨 등 각기 다른 콘셉트의 외식 브랜드들을 연달아 론칭하며 2022년에는 세계 브랜드가 전국적으로 980개의 가맹점을 확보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단일 브랜드가 아닌 다각화된 포트폴리오 전략을 통해 외식 프랜차이즈 시장 전반을 빠르게 장악해 나간 것이죠.
세계 브랜드의 현황을 살펴보면 두찜은 2021년부터 연평균 가맹점 매출이 꾸준히 감소하고 있는데요. 2021년 연평균 매출이 약 4억 6,275만 원이었지만 2023년에는 3억 8,444만 원까지 감소하며 내리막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기영이숯불두마리치킨은 단 1년 만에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연평균 매출이 2023년에는 3억 2,896만 원으로 2022년 대비 2배 이상 상승했고 점포수 역시 70개에서 175개로 대폭 늘어났죠. 떡참의 경우에는 2022년에 점포수가 322개까지 급증했지만 2023년에는 119개로 대폭 감소한 모습인데요. 매출 역시 증감이 반복되며 다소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공격적인 확장 흐름에 맞춰 본사 매출 성장세도 놀라웠습니다. 2018년 65억 원을 시작으로 마침내 2023년에는 무려 1,076억 원의 매출을 달성하게 됩니다. 불과 6년 만에 15.5배 이상의 성장을 이뤄낸 셈이죠. 이제 기영 F&B는 단순한 스타트업이나 떠오르는 브랜드를 넘어 연매출 1,000억 원을 넘는 외식 프랜차이즈 업계의 핵심 기업으로 도약하게 된 것입니다. 기영 F&B의 성장 중심에는 무엇보다 강력한 마케팅 전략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트렌드를 반영한 신메뉴 개발, MZ세대를 겨냥한 버추얼 아이돌 및 인기 애니메이션과의 콜라보, 그리고 TV와 유튜브 등 다양한 채널을 활용한 공격적인 광고 집행을 통해 브랜드 인지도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린 것이죠. 이러한 전략은 특히 창업 경험이 없는 사회초년생이나 외식업 초보자들에게 브랜드에 대한 신뢰감을 심어주는 데 큰 역할을 했고, 그 결과 기영 F&B는 단기간 내 전국 주요 상권에 빠르게 진출하며 지속적인 폭발적 성장세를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눈부신 성장 뒤에는 미처 조명되지 않았던 그늘도 함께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가맹점 수가 빠르게 늘어난 반면 현장에서는 점주들의 불만과 갈등이 점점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한 건데요. 가장 큰 논란은 갑질과 불공정 계약 구조였습니다. 가맹점주는 본사가 지정한 필수 구매 품목만 사용해야 했고, 할인 쿠폰이나 모바일 상품권과 같은 판촉 행사에도 본사의 지시에 따라 의무적으로 참여해야 했죠. 문제는 이러한 판촉 활동에서 점주의 수익이 지나치게 적다는 점이었는데요. 예를 들어 쿠폰 행사가 진행되면 매출의 70%는 본사가 가져가고 점주에게 돌아오는 몫은 고작 30%에 불과했기 때문에 실제 매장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할인을 할수록 손해를 보는 구조가 되어버린 것이죠. 2023년 국정감사에서는 판촉비 부담 문제가 공식적으로 지적됐고, 국회의원들 역시 사실상 본사가 점주에게 모든 리스크를 떠넘기고 있다는 비판을 했습니다. 또 하나의 핵심 문제는 수익성입니다. 기영 F&B의 가맹점들은 원재료비 비중이 매출의 47%에 달한다고 토로합니다. 경쟁사인 설동궁 찜닭 40%, 요다르 찜닭 32% 등과 비교해도 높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머니달라가 직접 찜닭 프랜차이즈 3사의 손익을 계산해봤습니다. 매출 구성은 홀과 포장이 20%, 배달이 80%로 설정했고, 인건비는 직원 1명과 파트타임 2명, 총 380만 원으로 동일하게 적용했습니다. 자, 이제 3사 순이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면적 기준은 각 브랜드의 정보공개서에 나와 있는 창업 요건을 따랐습니다. 그 결과는 꽤 흥미로웠는데요. 두찜은 설동궁 찜닭과 월평균 매출이 비슷함에도 불구하고 재료비 비중의 차이로 인해 순이익은 339만 원으로 설동궁 찜닭의 672만 원에 비해 절반 수준에 그쳤습니다. 또한 두찜보다 월평균 매출이 약 1,855만 원으로 절반 가까이 낮은 요다르 찜닭조차 순이익이 273만 원으로 집계되어 큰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순수익률로 비교해보면은 두찜은 10.58%로 설동궁 찜닭의 18.9%, 요다르 찜닭의 14.7%에 비해 가맹점 수익성이 확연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영 F&B의 사업 구조 중심에는 대표이사와 주주 구성이 동일한 특수관계사 기영푸드가 있습니다. 기영푸드는 본사 기영 F&B의 소스 등 핵심 재료를 납품하며 가맹점주들은 이 원재료비가 경쟁사보다 높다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최근 4년간 기영 F&B의 순이익률은 3에서 7% 수준인 반면 기영푸드는 27%에서 37%의 높은 순이익률을 기록해 계열사 간 이익 배분 구조에 대한 논란이 지속되고 있죠. 그래서 점주가 열심히 장사해도 본사와 계열사만 이익을 보는 구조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고요. 결국 2024년 2월 가맹점주연합은 국세청에 기영 F&B를 고발, 특수관계인 거래를 통한 조세 회피 및 부당이익 분배 의혹까지 제기하게 되죠. 높은 수익을 약속하며 빠르게 확장했던 떡참은 1년도 되지 않아 대규모 폐점 사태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단기간에 330개 가까운 매장을 오픈했지만 그중 240개 이상이 폐점하며 전체의 72% 이상이 문을 닫았죠. 초기에는 오픈 지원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주들은 사실상 방치됐다고 느꼈고 운영을 지속해도 본사 수수료와 높은 원가 부담으로 인해 결국 손해만 남았습니다. 예비 창업자들을 상대로 한 허위 정보 제공도 큰 논란거리였는데요. 2019년에서 2020년 사이 기영 F&B는 예상 매출액을 과장해 창업을 유도했고 이는 공정거래위원회에 의해 적발되며 시정명령과 함께 과징금 7,500만 원을 부과받았죠. 더불어 창업 시 필수로 제공해야 하는 인근 가맹점 현황 자료조차 누락된 사례가 드러나면서 애초에 창업자가 판단할 수 있는 정보 자체를 제공하지 않았다는 비판도 커졌습니다. 2023년 10월 26일 국회 정무위원회 공정거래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이기영 기영 F&B 회장은 증인으로 출석해 모바일 상품권 수수료 부담을 5대5로 분담하고 가맹점 필수 품목을 141개에서 약 40개로 70% 이상 축소하며 위약금 0원 도입 등을 즉시 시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한 본사는 쿠폰 수익은 본사 몫이 아니다. 2024년부터 판촉 분담 비율을 7대3에서 6대4로 조정했다. 2023년 1월 이후 공급가 인상은 전체 150개 품목 중 5개뿐이고 이는 협력업체의 인상 요구 때문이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점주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몇 가지 조정이 있었지만 구조 자체는 변하지 않았고 여전히 본사가 유리한 방식으로 시스템이 굴러가고 있다는 것이 현장의 목소리였습니다. 이처럼 점주들과 본사 간의 갈등이 계속되자 공정거래위원회도 본격적인 대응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2024년부터 공정위는 프랜차이즈 업계 전반에 만연한 불공정 거래 관행을 바로잡기 위해 직권조사를 예고하며 강도 높은 조치에 돌입했는데요. 공정위는 단순한 단속에 그치지 않고 익명 제보센터를 비롯한 다양한 채널을 활용해 상시 모니터링 체계를 강화하고 있는데요. 또한 본사의 위법 행위를 보다 구체적으로 추적할 수 있는 정밀 감시 시스템을 구축하는 한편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불공정 거래를 사전에 차단하기 위한 예방 정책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죠. 기영 F&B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소자본 창업자를 위한 구조, 신속한 시스템화, 그리고 공격적인 마케팅. 누가 봐도 뛰어난 전략이었죠. 하지만 그 이면에는 불투명한 구조와 불공정한 수익 분배, 점주들의 희생 위에 세워진 성장 모델이라는 비판이 따르는데요. 본사의 수익만이 아니라 가맹점주의 성공이 함께 담보되어야 진짜 프랜차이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공정위의 조사와 제재, 그리고 점주들의 목소리가 쌓여 만들어질 새로운 균형. 기영 F&B는 과연 다시 상생이라는 단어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궁금하신 브랜드나 기업이 있으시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열심히 분석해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